안녕하세요, 백범입니다. 어제 다들 전야제로 받을 거 다 받으셨죠? 뽑기팩 같은 거 오지게 넣어줬는데 저 뭐 나왔냐고요? 저 같은 놈이 나왔겠습니까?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아니 그냥 말하지 마세요. 들으면 배 아플 것 같아. 이씨땡. <laughs> 라이브 들어와가지고 백범님 저 영변 뽑아 나가 이씨 자랑하는 순간 바로 블랙입니다. 에? 아 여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제 축대이랑 축젤 받은 거 사용하셨나요? 저는 부계정들은 축젤만 바로 사용했거든요. 저는 뭘 사서 질렀냐면 도박성이 짙은 놈으로 질렀습니다. 바로 이 비스트 서머너 가더인데 가더라서 0에서 바르는 순간 날라가죠. 그런데도 왜 했냐? 얘 3짜리가 리더 컬렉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엄청 고가에 팔려요. 저희 서 판매 내역을 보면 뭐야 왜 0호냐? 어제까지만 해도 6,500에 하나, 6,250에 하나 팔렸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6,300에 올려놨었거든요. 왜 사라졌다냐? 짜증나니까 6,300 올려야지 다시. 아무튼 이게 비싸요. 여러분들 서버도 한 이 정도 가격 할 겁니다. 어제 보니까 저희 서버에 매물이 딱 두 개 있더라고요. 500에 하나, 575에 하나. 그래서 사이좋게 부계정들 하나씩 사서 질렀는데 얘가 지른 건 3이 뜨고 다른 애가 지른 건 여지없이 택진형이 가지고 갔어요. 제가 3년 동안 리넴을 하면서 가더가 0에서 처음 질렀을 때는 뜰 확률이 괜찮다고 생각해서 질렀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아직 안 지르고 축제를 가지고 계신다면, 그리고 모험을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저처럼 서머너 가더를 지르시고 조금이나마 안정적으로 하실 분들은 돌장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근데 강돌장이 하나도 없네. 이것들이 어제 다 사서 질렀나 보다. 와, 강돌장이 평균 500에서 600다이아 정도 하거든요. 뭐 저희 서버는 없지만 여러분들 서버에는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옷 띄우면은 저희 서버는 지금 1900에 올라와 있는데 저도 1900에 팔았었고 1900에만 팔아도 순익 1000다이아는 넘게 챙기죠. 근데 샀으면 촌망인 거고요. <laughs> 그럴 때는 그냥 헐값에 처분해야겠죠. 그러면 손해는 100에서 한 200다이아 정도 손해 보겠네요. 그리고 클체 하실 분들은 이게 전투장갑이 더 싸니까 이거 사서 옷 띄우고 클체할 때 돌장으로 바꿔서 판매하시면 그냥 돌장으로 띄워서 판매할 때보다 100다이아, 많게는 200다이아 정도 더 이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가더 나르는 것보다 손해가 덜하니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7짜리 무기는 0짜리랑 큰 가격 차이가 없어서 축대에는 별로 구미가 안 땡기더라고요. 그래도 조금이나마 다이아를 챙기실 분들은 각자 서버 시세 보시고 꼴리는 템을 정해서 축질 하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아직 가지고 있거든요. 뭐 컬렉템이나 띄워서 본캐한테 넘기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전야제로 준 축대의 축제를 잘 이용해서 다이아 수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요번 주에 급한 일이 생겨서 내일인 수요일날 방송을 못할 것 같고, 클래스 체인지가 나와서 말할 것도 많은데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. 영상은 빠르면 금요일? 라이브도 금요일 밤이나 토요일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들 사전 예약 잘 하셨죠? 친한 친구들한테만 부탁을 해가지고 이번엔 많이 구하지 못했어요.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8장 정도인데 제 라이브 방송에 참석률이 좋으셨던 분들 중에서 필요하신 분이 계신다면 한 장씩 지급해 드리려고 합니다. 다들 알아서 많이들 챙기셨을 텐데 혹시나 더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라곤 이 쿠폰밖에. 노래 실력 개꿀이죠? <laughs> 쿠폰 뿌린다니까 처음 들어와 놓고 백범님 채팅은 안 쳤지만 항상 라이브 지켜봤습니다 이러기만 해. 그거 다 거짓말인 거 압니다. 우리 위층 아저씨가 안기부 출신이거든요. 구라칠 생각하지 마세요. 제가 영상 또는 라이브 할 때까지 큰일 벌이지 말고 대기하세요. 불안한 분 몇 분 계셔. 며칠만 참으세요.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